4월 온가족 연합 찬양 예배 및 로뎀 하늘마음 찬양단 헌신 예배를 오늘 오후 2시에 합니다. 2022년 고난주간 아침 금식기도 및 특별 새벽 기도회를 4월 11일 월요일부터 16일 토요일까지 새벽 5시에 합니다. 교회 대청소를 4월 16일 토요일 오전 10시에 합니다. 2022년 부활절 전도축제를 4월 17일 주일에 합니다. 한 사람이 한 영혼씩 전도합시다. 어린이 영어 성경학교를 4월 17일 주일 2시에 개강합니다. 총 1년 과정으로 교재비는 5만원이며 강나루 집사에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부산노회 봄 정기노회 및 목사 임직식을 4월 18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합니다. 4월 목장 목자 모임을 4월 17일 주일 저녁 예배 후 합니다. 4월 목장 올레회를 4월 24일 주일 11시 예배 후 목장별로 모입니다. 매일 성경 큐티책 5, 6월 호를 사무실로 신청하세요. 성경 통독 완독자입니다. 이독의 정혜정 집사님, 김선자 A 권사님, 김부곤 안수 집사님, 부독의 구봉아 권사님 축하드립니다. 예배이온을 안내드립니다. 다음 주 1부 예배 기도는 한영준 안수 집사님, 2부 예배 기도는 마준현 안수 집사님입니다. 저녁 찬양 예배 기도는 서원집 집사님, 특송은 오남 목장에서 담당합니다. 이번 주 금요 기도회는 사남 목장에서, 다음 주 금요 기도회는 오남 목장에서 담당합니다.